1980년대 서울의 외곽이자 도심의 경계에 위치한 한 동네, 원미동. 이름은 곱지만 삶은 그리 곱지 않았던 이곳에 각기 다른 사연을 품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빌라와 다세대 주택이 어깨를 맞대고 선 좁은 골목, 신문지가 깔린 채 채소를 팔던 시장통, 재개발 소문이 떠돌던 부동산, 그리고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오늘도 연탄을 날라야 하는 집들. 원미동 사람들은 바로 이 골목과 거리, 집 안과 마음 안에 숨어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다. 이 소설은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편의 짧은 이야기들이 모여 하나의 동네 풍경을 그리는 구조다. 각 단편은 서로 다른 인물을 주인공으로 삼지만 모두가 같은 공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들 사이엔 느슨한 연결고리가 흐른다. 이 작품은 그렇게 하나의 동네, 여러 개의 삶을 통해 한국 사회의 단면을 투명하게 보여준다. 첫 번째 이야기는 교사 부부의 이야기로 시작된다. 남편은 중학교 교사이고 아내는 초등학교 교사지만 둘 사이에는 대화가 없다. 아이는 없고 집안엔 정적만이 감돈다. 남편은 점점 무기력해져 가고 아내는 상처받은 감정을 내색하지 않지만 마음속에 깊은 외로움을 간직하고 있다. 어느 날 아내는 동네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청년과 나누는 작은 대화 속에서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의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는다. 두 번째 이야기는 원미동의 분식집을 운영하는 한 아주머니의 이야기다. 그녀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하지만 늘 삶은 궁핍하다. 남편은 어딘가로 떠난 지 오래고 딸아이 하나와 좁은 방에 산다. 그러던 어느 날 실종됐던 남편이 돌아오고 그는 다시 이 가정 안에 들어오려 한다. 아주머니는 갈등 끝에 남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녀는 말한다. 지금 이 삶도 쉽지 않지만 적어도 고요하잖아요. 그녀에겐 이제 떠난 자보다 남은 자와의 삶이 더 중요하다. 세 번째는 야간고등학교 여학생의 이야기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학교에 간다. 젊은 나이지만 그녀의 손에는 주름이 깊고 눈빛은 나이보다 무겁다. 그녀는 고된 노동을 견디며 미래를 꿈꾸지만 현실은 기대를 배신한다. 그러나 한 선생님의 격려와 교정의 느티나무 아래서의 짧은 휴식 속에서 그녀는 다시금 사람이 사람을 위할 수 있다는 믿음을 얻는다. 또 다른 이야기에선 치킨집 사장이 등장한다. 그는 과거에 대기업을 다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이 작은 골목에서 가게를 연 남자다. 가족은 그를 이해하지 못하고 주변은 그를 무능력자로 본다. 그러나 그는 매일같이 닭을 튀기며 손님들과 인사를 나누고 자신의 삶을 성실히 살아간다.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손님 하나에도 위로를 받으며 살아간다. 이 외에도 사랑을 잃은 사람, 가족과 단절된 사람, 오해로 엇갈린 부부, 친구에게 배신당한 사람 등 수많은 원미동 사람들이 이 책 안에서 조용히 살아간다. 그들은 특별하지 않지만 그들의 삶은 결코 평범하지 않다. 그들의 눈빛에는 질문이 있고 주름에는 시간이 있고 손끝에는 생존이 있다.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나라는 화자가 원미동을 떠나게 된다. 새로운 아파트 단지가 생기고 원미동은 곧 사라질 예정이다. 화자는 짐을 정리하다 책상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발견한다. 사진 속에는 지금은 흩어진 이웃들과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있다. 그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말한다. 가난했지만 나눌 수 있어서 더 따뜻했다. 원미동 사람들은 그렇게 마무리된다. 특별한 결말 없이 그저 시간은 흐르고 사람은 변하고 동네는 사라진다. 그러나 사람들의 관계와 기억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원미동은 없어질지 몰라도 그 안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문장으로 남는다. 펼쳐진 책 원미동 사람들 해설, 약 4만 자. 원미동 사람들은 단순한 단편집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시대를 살아낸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에 대한 애도이자 송가다. 양귀자는 이 작품을 통해 한국 사회가 본격적인 도시화와 산업화를 거치며 뒤로 밀려나기 시작한 보통 사람들의 삶을 문학적으로 품어냈다. 이 소설이 특별한 이유는 등장하는 인물들 대부분이 중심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이라는 점이다. 주인공은 화려한 직업을 가진 사람도 사회적으로 성공한 인물도 아니다. 그는 분식집 아주머니, 야간학교 학생, 고시원 거주자, 폐업 직전의 가게 사장 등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이 소설은 그들의 삶을 중심에 둔다. 그들의 아픔, 분노, 소망, 눈물은 그 누구보다 진하다. 양귀자는 이 작품을 통해 소외된 자리에 문학의 눈을 돌렸다. 원미동이라는 공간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다. 그것은 시대의 단면이자 감정의 지층이다. 서울과 부천 사이, 아파트와 재개발 사이, 고단한 현실과 조용한 희망 사이에 놓인 원미동은 삶의 경계에서 버티는 사람들의 상징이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관계를 맺고, 다투고, 위로하고, 외면하며 살아간다. 이 소설의 문장은 격하지 않다. 감정을 억누른 채 조용히 말하듯 흘러간다. 그러나 바로 그 조용함 속에서 더 큰 진실이 울린다.
양 기자는 과장하지 않는다. 대신 사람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자식 때문에 눈물 흘리는 부모의 마음, 남편의 무관심에 길들여진 아내의 체념, 꿈을 잃지 않으려는 청춘의 불안. 이 모든 감정은 설명이 아니라 묘사로, 숨결로, 리듬으로 전달된다. 원미동 사람들이 문학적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각 단편이 독립적인 이야기이면서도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서사 구조를 이룬다는 점이다. 인물들은 서로 알지 못하지만 같은 거리를 걷고 같은 시장에서 장을 보고 같은 정류장에서 버스를 탄다. 이 느슨한 연결은 하나의 공동체적 감정을 만든다. 그리고 이 감정은 작품 전체를 지탱하는 인간적인 온기가 된다. 또한 이 소설은 도시 빈민층 혹은 저소득 서민층의 삶을 현실감 있게 그리면서도 그들을 동정하지 않는다. 양 기자의 시선은 연민이 아니라 존중이다. 그녀는 이들의 삶을 안타깝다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도 사람은 살아간다고 말한다. 이 존중의 시선은 독자로 하여금 자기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한다. 마지막으로 원미동 사람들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지닌 작품이다. 지금은 원미동이라는 공간이 물리적으로 달라졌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 살았던 사람들의 감정은 지금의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 외로움은 여전하고 소외는 반복되며 작은 위로 하나에도 사람은 다시 살아간다. 그래서 이 작품은 말한다. 동네는 변해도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다. 원미동은 지명 하나로 끝나는 배경이 아니다. 그것은 도시의 중심에서 밀려난 사람들, 개발의 이름 아래 소외된 감정들, 삶과 꿈 사이를 지키며 버텨야 했던 세대의 집합 장소였다. 80년대 중후반, 서울이라는 도시는 거침없이 팽창했다. 개발과 진보, 재건과 현대화라는 이름 아래 골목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삶의 형태를 새롭게 만들어가야 했다. 원미동은 그런 시대의 압력을 온몸으로 받는 곳이었다. 신도시도 아니고 구도심도 아닌 애매한 공간, 바로 그 별표 별표 경계 별표 별표에 있었기에 그곳의 주민들 또한 늘 흔들리는 삶을 살았다. 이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모두 자기 삶의 경계에서 무언가를 포기하거나 움켜쥐거나 회피하거나 부여잡는다. 어떤 인물은 이 흰 꿈을 놓지 않기 위해, 또 어떤 인물은 생존만을 이유로 하루를 버틴다. 원미동은 그렇게 지리적 위치 그 자체로 감정의 무게중심을 상징한다.
작가는 이 장소를 배경 삼아 도시화라는 말이 가져오는 인간 소외의 문명사적 흐름을 말없이 드러낸다. 한 줄로도 충분히 독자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문장들이 등장하는 이유는 그 말들이 공간 속에서 축적된 감정의 퇴적이기 때문이다. 2. 인물의 침묵이 말하는 것, 무표정한 얼굴 뒤의 감정들. 원미동 사람들.